하는데 돈 얼마 든지 알아야 먹고 그러면 한 뭐 좀 들겠지 하거든. 근데 보통 레이저 토닝 화이팅 하는데 육 회 백이십만 원이거든요. 육 회. 그, 그러면 그거 하면 화장품 안 바르나? 화장품 꼭 사셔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피부를 바꾸고 예뻐지는 데는 돈이 많이 든다는 걸 알고 있어요. 그러면 언니 세 세트가 팔십이만 삼천 원이야? 근데 이 세 세트, 세 세트가 한 육 개월에서 팔 개월 정도 용이 돼. 근데 딱 정확하게 피부가 빨리 좋아지려면 한 세트를 두 달만 해서 그럼 이거는 육 개월치, 육 개월치 화장품이야. 근데 회사가 뭐라고 했냐면 우리 회사 굉장히 보수적인 거 알지? 우리 회사에서는 지키지 못하면 하지 않아. 가게 광고 하지 않아. 근데 회사에서 뭐라 했냐면 하루만 쓰면 마법에, 마법에 걸린 느낌을 들 것이고 일주일 쓰면 피부에 기적을 느낄 수 있을 거라고 해서 그만큼 대단한 제품이 나왔어. 근데 가격이 안 비싸. 육 개월 화장품에 팔십일만 원으로 진짜 백백만 원 투자했는 피부의 변화보다 더 좋다면 한 번쯤 안 써볼래? 그러면 어, 쓸 것 같아. 어차피 쓰는 거니까. 만약 부담스러우면 할부 길게 해 라고 해도 돼요. 그렇게 하고 그러면 언니 내가 천만 원 벌게 해줬잖아. 천만 원을 벌어야 될 사람이 쉽나? 가만히 있다고 천만 원 주나? 언니 딱 나한테 네 명 한번 소개해봐. 네 명. A, B, C, D. 언니는 천만 원을 벌어야 되는데 이 네 명 정도는 지금부터 찾아보자. 언니처럼 내가 했는 말 그대로 전달하고 모르겠으면 나를 소개시켜줘서 네 명을 소개받아야 돼요. 그러면 야들도 한 세트씩 들어가면 오백 포인트, 오백 포인트, 오백 포인트. 그러면 이게 이천 포인트, 나 오백 포인트 이렇게 되죠. 그러면, 그러면 언니는 천만 원을 벌려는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네 명을 소개했지만 이 사람들은 그런 목표가 없고 그냥 자기 피부 좋아지는 걸로 만족할 거야. 그러면 내가 피부가 좋아지고 그리고 이렇게 좋은 제품이라면 이 사람들은 못해도 두 명을 소개한다 언니야. 친구 소개할 수도 있고 아니면 친정 엄마 소개할 수도 있고 사람이 보통 두 명 정도의 사람을 소개할 수 있더라. 그러면 얘한테도 한 명, 두 명, 한 명, 두 명 이렇게 이렇게 아, 그럼 총 여덟 명이야. 오, 팔이 사십, 여기 사천 피브이.
음.
이거를 지금부터 해서 시월 십오일까지 이거 준비하자. 그러면 총 열두, 열두 명의 소비자가 만들어져. 그러면 언니는 시월 십오일 날 백팔십 도 오픈된 동시 육천 지브이로 distribute에서 바로 뉴스킨 사업자 나처럼 바로 하루 만에 가요.
음. 음, 음.
이제 벨로시티 보상이 바뀌면 일주일만 해도 바로 육천 포인트 하면 바로 그 다음 달, 그 다음 주부터 executive로 주급을 주거든요. 그러면 자 언니 이날이 시월 십오일이었어. 그러면 이날 딱 스타트하자마자 이 열두 명을 동시에 주문 넣어서 언니는 한 달 하루 만에 바로 사업자로 가는 거야. 그러면 회사에서 뭐라 했노? 칠 일만 쓰면 기적이라며. 그럼 이 사람들이 그때 들어가서 쓸 거잖아. 쓰면 피부 좋아하는 걸 느껴주고 이 사람들도 그저 그러 보통의 평범한 사람들 두 명을 하거든. 언니 네 명, 다섯 명을 못 할 수 있어. 근데 두 명을 해. 그럼 얘들한테 두 명씩 이렇게 내려와요. 그러면 여기가 시월 이십이일에 시스템이 한 주가 지났지 치자. 그러면 이 사람은 한 주만에 다 끝났기 때문에 이번 주 이 주부터는 executive로서 주급을 받을 수가 있어. 바로.
음, 음.
그래서 이렇게 쭉 내려와요.
그러면 열여섯 명이야. 여덟 명에서 두 명이서 소개했으니까 열여섯 명. 이것까지 이해가 돼요?
음.
그럼 열여섯 명이잖아. 열여섯 명에 오백 포인트. 그러면 팔천 포인트.
팔천.
그러면 이 언니 한 주에 팔천 포인트로서 사십 퍼센트 구간까지 바로 한 주에 왔어. 그럼 이 팔천 포인트의 월급이 얼마냐? 삼백칠십 한 몇만 원 정도 돼요? 되고, 그러면 언니야, 그럼 이것만 받고 안 해도 돼. 근데 언니 천만 원 벌고 싶다 했잖아.
응.
천만 원 벌고 싶잖아. 그럼 우리 한 주만 더 노력해보자. 그러면 이 사람들한테도 또 두 명씩만 내려가요. 그러면 열여섯 명이 두 명씩 하면 서른두 명 곱하기 오천 포인트.
천.
그러면 만 육천 지브이.
오백 포인트 그러면은.
만 육천 지브이에 대해서 월급이 칠백팔십 얼마가 나올 거예요. 그러면 요거 요거 합치면 천백오십만 원.
천만.
그러면 오 퍼센트씩 그냥 add-on 보너스 다 줘도 내, 안, 내, 내 손에는 천만 원이 쥐어지는 거야. 그리고 백팔십 도는 이거 오백 피브이짜리 한 패키지가 sharing 보너스가 오만 구천 원이야. 우리 오만 구천 원 받으려면 티알 라인.